네,
자, 그럼 복습하는 시간이, 아, 하루에 2시간?
네,
이건 확실하죠?
네, 그렇게 한다 치죠, 그냥. 네, 네, 네,
2시간. 그 복습 이외, 그러니까 복습할 거리들을 뭐 수업 듣는 시간이며 복습이 아닌 공부가
네, 네, 네.
몇 시간이에요?
복습 아닌 공부 시간 제외하면요?
대략, 그것만 좀 말해주세요.
그것만요?
어. 아, 왜냐면 전체 공부한 거, 그냥 일반적인 공부하는 시간, 그러니까 복습이 아닌 말 그대로 진도 나오고 뭐 하는 그 시간 대비 복습 시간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좀 알고 싶어서 그래요.
네. 어, 한 2시간 빼면은? 한 7시간에서 한 8시간 정도?
7시간에서 8시간?
네네.
아, 좋아요.
네.
복습이 아닌 공부를 하는데 7시간, 8시간을 하고 복습하는데 2시간을 쓰고 있다.
네. 네. 네, 2시간 하는 거죠. 네네.
라고 한다면
네.
당연히 시간이 부족하죠.
음.
뭐가 의미예요? 어, 무서워. 그, 왜 음을 한 거예요? 이해가 됐어요?
그냥 어느 정도 동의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아니, 왜냐면 지금 게다가 좀 지금 어느 정도 기본이 많이 공부가 되어 있는 상태가 아니잖아요?
일단은.
응?
네.
처음 공부를 하고 있어. 근데 지금 하루에 7시간, 8시간 진도를 빼.
네. 네.
공부하는데 70, 80%가, 80%네요. 80%가 지금 진도를 빼고 있단 말이에요. 복습이 아니야.
네.
어?
네.
20%만 복습에 할애를 해.
네.
이거는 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바뀌었어요.
아,
바뀌었다고.
거꾸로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복습하는데 게다가 지금 누적해서 공부를 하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오히려 복습하는데 시간이 더 많이 걸려야 돼요.
음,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네.
내가 한번 복습 몇 번 하세요?
네.
그 누적으로 복습을 하신다고 했는데 몇 번 보는 걸 쉽게 몇 회도 혹은 뭐 몇 번 내가 반복해서 보겠다. 이런 어떤 저희 뭐 기준이 있나요?
영어 문법 같은 경우는, 아, 영어 수학 둘 다 그냥 발을 정자 5개 쓴다는 느낌으로.
<laughs> 바를 정자 5개를 써요? 25번을 보신다고요?
아니, 한 페이지당 이제, 한 페이지당 발을 정자 이렇게 다섯 개, 다섯 개 이렇게 긋는다는 생각으로 그냥 훑어만 본다 그런 식으로.
아, 잠깐만요. 바를 정자를 5개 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한 번 보면은 이제 한 번 듣고, 뭐 이틀, 그런 식으로.
아, 그럼 5번 본다는 말이죠?
그쵸.
어우, 나 진짜 심쿵했잖아요. 아, 바를 정자를 5개를 쓴다고 하니까 바를 정자 5개면 5 곱하기 5, 25번을 본다는 뜻이에요.
네.
<laughs>
아, 그러니까 그걸 하루에 보는 게 아니라, 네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음,
네네.
네. 5번을 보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 공부한 내용을 5번 보는데, 자, 지금 8시간 공부한 내용을, 예를 들어서 8시간 공부한 내용을 5번 복습을 하는 데는 몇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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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0?
40시간?
네.
그냥 곱하기 5 한 거예요?
그런 거죠.
40시간만큼은 아마 안 걸릴 거예요.
아, 그럼 몇 시간 걸릴까요?
어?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을 텐데,
네.
왜 봤던 걸 또 보는 거니까, 또 공부를 하는 거니까, 40시간만큼은 안 걸리겠죠.
네. 음, 네.
하지만, 최소한 2시간보단 많이 걸린다고. <laughs> 어?
네. 아,
지금 비율을 생각해 보세요. 8시간 내가 진도 빼고 2시간 고작 복습을 하는데 그것도 누적 복습을 한다고.
네.
응? 이 조급한 마음 때문에 막 치고 가고, 그러니까 복습은 못하고 그냥 드립다 앞으로 나가는 거죠.
그쵸.
그러면 안 돼요.
음,
그러면은 결국 돌이켜보면은 남는 게 없어.
그럼 어떻게 배열 짜야 될까요? 복습 시간하고 이제 진도 빼는 시간하고.
복습 시간을 뭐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 자기 수준에 따라 다르겠죠, 당연히.
네.
근데 지금 비중이 진도 빼는 거 8대 2잖아요?
네.
진도 빼는 게 8이고 복습이 2잖아요?
네.
그 뒤집어 보세요.
뒤집어 그냥?
어, 한 3배 정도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세 배요?
내가 지금 진도를 1 정도 나갔다 그러면은 그거에 3배 정도 시간 복습하는데 할애를 해보시라고요.
네. 네. 아,
만약에 그렇게 복습을 했는데 내가 복습하고도 시간이 남는다.
네. 네.
그러면 복습하는 시간 비중을 줄이면 되겠죠. 뭐 1대 2 정도로.
아,
만약에 그래도 부족하다 하면은 더 늘려야 돼.
네.
1대 3이 아니라 1대 4 정도로 복습하는 시간 더 많이 늘리라고요.
아, 네네.
이해되세요? 그리고 지금 어떤 교재를 보는지 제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일단 어, 처음 공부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쵸.
처음 보는 내용도 많고.
네.
그러면은 문제집마다 뭐 개념 이제 공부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뭐 1단계, 2단계, 3단계 점점 이제 문제가 어려워질 거란 말이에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면 3단계 제일 어려운 거까지 가지 마시고
네.
그냥 기본 개념이랑 기본 문제 수준만 이제 완벽하게 마스터하고 반복을 하면서 나가세요. 그러면 좀 더 속도 있게 나갈 수 있거든요.
근데 지금 4월 달이잖아요.
음,
근데 제가 이제 시험을 이제 12월 달부터 이제 볼 거란 말이에요. 그쵸?
음.
그러면은 그 이제 개념 하는 것을 언제까지 몇 월까지 봐야 되는 건지.
그걸 제가 어떻게 합니까? 지금 후배님이 수준이 어느 정도인지에 따라 걸리는 시간이 다 다를 텐데,
네, 네.
당연히 뭐, 당연히 이상적인 거는 당장 내일이라도 끝나는 게 낫죠. 어?
아,
근데 보통 뭐 수능을 기준으로 말씀드린다고 한다면 개념?
네.
개념 말한 거죠.
예, 개념 그쪽 말한 거죠.
개념 아무리 늦어도 여름까지는 끝내야죠. 완벽히.
완벽히.
음, 아무리 늦어도.
아, 음,
알겠어요? 뭐 여름방학이나.
네,
개념이 그야말로 탄탄하게 잡혀 있어요.
네.
탄탄하게.
그냥 책 안, 그냥 책 덮고 그냥 다 줄줄 적어낼 정도로 그 정도.
아, 그 정도 되면 아주 베스트죠.
아,
아주 훌륭한 거죠.
아, 네,
그리고 나서 많은 학생들이 후회를 하는 게 뭐냐면요.
네,
후회를 하고 실수를 하는 게 뭐냐면 개념이 제대로 되지도 않았는데 조급함 때문에 문제만 드립다 풀어요.
네, 네.
근데 문제가 제대로 풀리겠어?
안 풀리죠.
안 풀려. 안 풀리면은 또 문제가 부족한 걸 깨달았어. 그래 문제가 안 풀려. 그러면은 다시 백해가지고 개념을 다시 알고 이제 문제 해야지 되는데 그냥 문제만 드립다 풀고 틀린 거 다 맞춰본 다음에 이 문제 틀린 것도 제대로 보는 것도 아니야. 한번 다 맞춰본 다음에 어 이거네 하고 넘어가요. 그거 또 틀려.
음, 네,
알겠습니까? 항상 본질은 개념에 있다는 거를 기억하셔야 돼요.
네,
문제가 왜 존재합니까? 문제는 수단이에요. 항상. 문제는 이 어떤 개념을 이 학생이 제대로 잘 파악하고 있고 확실하게 알고 있어서 이 개념을 필요할 때 마음껏 써먹을 수 있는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어떤 제공된 어떤 수단이라고요. 본질이자 목적은 뭐냐? 개념에 있어요.
네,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너무 조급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냥 남들보다 좀 늦고 없고 이러니까.
자, 제가 1대 3이라고 하셨는데,
네,
일단 1대 1부터 시작해보세요. 1대 1로 시작을 해보고, 아, 지금 뭐야?
네,
아까 8시간, 2시간이니까 4대 1.
네,
어, 이제 진도 빼는 거 4에 복습 1로 했는데, 이것도 갑자기 1대 3이, 4대 1인데 1대 3이 돼버리면 너무 많이 바뀌니까요.
네, 네,
1대1 정도로 한번 해보세요. 복습하는 시간을 진도 빼는 시간만큼.
네,
이거는 제가 충고해드리는데 실제로 시간을 재세요.
지금 제가 여쭤보는데 정확한 시간을 아까 계속 좀 오락가락 했단 말이에요.
아, 네, 시간, 네, 네, 네,
이제는 이걸 측정을 하면서 단 1초 1분도 그냥 보내지 않겠다는 생각을 가지세요.
네, 네,
알겠습니까? 이게 진짜 금쪽 같은 시간이거든요.
네,
12월 달이면은 시간이 그리 많지 않아요. 한 200일 정도 남은 건데.
그렇죠.
알겠죠?
네.
자, 지금 어떻게 하다 보니까 굉장히 지금 오랜 시간 동안 지금 통화를 하게 됐어요.
네, 네, 어떻게 그렇게 시간이 지나갔네요. <laughs>
어, 네. 그 중에, 한 10분 정도는,
네, 네,
복습한 시간 몇 시간이고, 하루 공부 몇 시간 하는지 그걸 들어보려고 하다가 지금 사실 상담이 좀 망했어요.
네.
네.
죄송합니다.
지금 다른, 기다려주신, 지금 채팅하신 많은 분들께 지금 그 사실 알고 계세요?
네,
제 방송을 보면은 점점 그 부처가 되고 몸에 사리가 지금 쌓이는 그런 느낌을 이제 경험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 약간 좀 깨달음의 경지에 도달하게 되는,
네. 그 깨달음의 경지를 도달하게 하는 거는 누구 덕분인지 아세요?
네, 누구 덕분일까요?
자네야, 자네. <laughs> 자네라고요.
네.
아니, 아니, 왜냐면, 아니, 기본적으로 고민이 있고, 막 지금 막 안 풀려가지고 막 답답해 미치겠고, 막 이런 상황에서 이제 전화를 주신 분들이 많으니까, 뭐 사실 전화 주신 이제 후배님뿐만 아니라, 하니까 막 안 돼, 막 답답한 상황인 거잖아요.
네,
그걸 이제 같이 듣고 있어야 돼. 얼마나 답답하겠어요.
그렇죠.
그리고 나는 아는데, 아, 저 사람의 문제가 뭔지 아는데, 막 이러고 또 오늘처럼 이렇게 의사소통 잘 이해, 막 이렇게 찰떡같이 알아들어야 되는데, 이게 안 되고 그러면은 기다리고, 나 지금 빨리, 빨리 지금 한 자로 공부해야 되는데, 지금 남 상담하는 건데 지금 왜 듣고 앉아있지? 지금 내일 모레 지금 시험 기간인데, 나 지금 여기 왜 이러고 앉아있는 거야?
네, 네,
이런 상태가 되면서, 지금 나는 누구고, 내가 왜 이 우주에 있고, 나는 왜 태어났지?
네.
이런 어떤 의문, 어떤 부처가 돼가고 있는 그런 과정이라고 할 수 있죠.
현자타임, 현자군요. 현자타임.
뭐가 또 현자 타임이에요. 이거 자꾸
그런 걸 현자타임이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laughs>
뭐 제가 한 말을 살리려고 하지 마세요.
알았어?
살리려, 너 그냥 죽여버려. 재미없어, 내 말.
네,
다 알아요. 이거 뭐 멘토링 방송이 재밌어봤자 얼마 재밌겠어.
네,
현자 타임이 왜 나옵니까, 지금. 알겠죠?
네, 네, 네.
그냥 제가 하는 말 살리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냥 처참히 그냥 밟아버리세요.
<laughs> 네네, 일단, 네,
알겠죠? 네. 그냥 리액션만 열심히 하고 이해가 되는지 이해가 됩니다. 이거, 어우, 너무 좋은 방법이었어. 이대로 해볼게요. 열심히 해가지고 나중에 공신 될게요. 공신 돼서 공신 멘토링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런 정도면 됐지. 이걸 또 살리려고 이런 반응 아주 그냥 아주 고맙긴 한데요.
네,
그것도 잘 살려야지. <laughs> 그걸 현자 타임 뭔지 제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지금 뭐 알바하면서 공부하느라고 애 많이 쓰실 텐데 꼭 그, 시간 진짜 1분 1초도 그냥 보내지 않겠다.
네, 네,
이런 마음가짐으로 좀 한번 열심히 해보셔서 나중에 한 12월 지나고 내년쯤에 좋은 소식 또 전화로 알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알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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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어요.
아, 고마워요. 안녕. 바이바이. 안녕. 잘 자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공부를 하지 마세요. 누가 이런 말 해주나요? 그렇죠. 준비됐죠?
할 수 있다!
5번. 그런 반응 몰라요.
모두 가자!
도대박!
혼자가 아니다!
진짜 송중기 닮았나요? <laughs>